어, 이십삼 년 십이월 팔 일 금요일 어, 승부처 브리핑입니다. 오늘 에, 좀 배팅을 해보고 싶었던 경주는 요게 이제 오늘의 승부처의 후보들인데, 제주사, 부경사, 부경팔, 부경구 요 정도를 이제 배팅 가능 경주로 선택을 해놨습니다. 그 중에서 더 가능성이 에, 높은 경주는 부경팔, 부경구. 그래서 부경팔, 부경구, 부경팔이 메인 프리미엄, 부경구가 메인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요 중에서 이제 다시 오늘의 승부 하나를 제가 선택을 해볼 생각입니다. 하나 정도가 마음이 더 가는데 현장까지 잘 한번 고민을 해서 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음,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많은 고민을 좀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음, 같이 이렇게 뭔가 도움이 될까, 같이 잘 될까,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게 뭔가 현실에서 어, 실질적인 결과를 내게 한다는 거는 음, 그렇게 막 단순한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나름 지금 고민을 하면서 어, 제 예상의 어떤 내용들이 그런 고민 안에서 나오는 것이다. 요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어, 오늘 시점에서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결과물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보면 되고, 어, 하루아침에 뭔가가 탁탁 뭐 이렇게 변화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또 그렇게 막 갑자기 변화되고 그러는 것이 또 좋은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기존 틀과 또 뭔가 변화돼야 돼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함께 고민하면서 어, 음, 제 나름으로는 최선의 것들을 어, 예상으로 좀 보여드리는 그런 장태풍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오늘 금요 승부는 제주사, 부경사, 부경팔, 부경구 얘들이 후보인데 이 중에서 부경팔, 부경구가 메인 승부, 제주사, 부경사는 A급. 이제 요 중에서 다시 하나를 잘 선택을 해서 어, 배팅하시는 분들에게 한구라의 기쁨이 전해진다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제주 사경주, 음, 요 경주는 이제 A급 강도로 붙어보는 레이스입니다. 아, 아주 좀 혼전도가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일 번 오라태양이 대가리로 가고는 있지만 뭐 입상 도적마 정도 생각은 하는데 저는 막 그렇게 앞서 있다 이렇게 생각되진 않고 오히려 요 정도라면은 어 좀 무시는 받고 있지만 가치를 가지고 있다, 소외되어 있지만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는 A급 가치 마필 한두가 어 좀 노려보고 싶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거를 오늘의 첫 번째 우리가 좀 배팅을 해보고 싶었던 그런 경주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부경 사경주, 이제 요거는 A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구 번 코이누르가 대가리로 갑니다. 네, 뭐 보여준 거 자체가 물론 이게 이제 일 조 백광열 마방의 자원이기 때문에 뭐 좀 더 이제 걸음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저는 뭐 크게 보여준 거 자체가 별게 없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쉽게 타협은 곤란하다. 그 다음에 삼 번 영광의 프린스, 영광의 프린스, 오 번 굿킹맨, 사 번 하이레전, 음, 팔 번 용비칸, 요 정도 애들이 서로 이제 치고받는 그런 상황인데 저는 한 마리 어, 노려볼 가치가 있다 그렇게 생각되는 A급 가치 마필 한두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단촐하지만 그 마필을 가지고 한번 A급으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예, 뭐 천사백 미터죠. 자, 그 다음에 어, 부경 팔 경주, 요게 이제 금일의 에, 최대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최대 승부 경주. 어, 일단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천팔백 미터죠. 천팔백 미터고, 아, 참, 요게 오늘 좀 뭔가 냄새가 좀 나는 그런 경주거든요. 경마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직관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 촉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런 촉이나 직감은 예, 우리가 많은 경주들을 경험을 하면서 그것이 이제 더듬이를 건드리고 뭔가 오랜 경험에서 경험의 그런 세포들이 반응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세포들을 좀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어, 장태풍의 예상을 청취하고 또 예상을 구매해 주신다는 의미는, 어, 다른 의미가 아니라 장태풍의 그런 촉을 선택해 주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촉의 승부를 보고 싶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그런 배팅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한번 그런 가치 마필로 제대로 된 한구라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이번 경주가 저는 뭐 싸한 그런 느낌이 드는 마필 한두가, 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십 번 닥터 파라오라는 말은, 어, 뭐 전적이나 능력이나 이런 거에서 봤을 때는 뭐 여기서 어, 너 대가리 할 정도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스무 번 나와서 두 번 우승, 두 번 준우승인데 이 정도는 다 뛰잖아요, 여기서. 더 경험이 적은 말도 있고요. 그러면서도 또 우승을 한 말도 있고, 심지어는 지금 김혜성 기수 탔다고 지금 청마황후 이런 말이 준대길 대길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경주는, 어, 만만치가 않구나, 그렇게 아마 팬 여러분도 생각이 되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끼리가 아마 Have a Good Day라는 말이 갈 텐데, Have a Good Day는 지난번에 완게이트에서 좀 전개적으로 잘 풀린 면이 있고 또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지, 그리고 이 말이 열두 번을 나와가지고 딱 한 번 첫 입상을 미승하다가 지난번에 첫승 했던 말이기 때문에 이것도 뭔가, 그죠? 닥터 파라오도 뭔가, 그렇다고 해서 이거 완전 배제하기도 그렇고, 또 청마황후는 그냥 김혜성 기수인데 또 지난번에 나름은, 나름은 경쟁력이기 때문에 이걸 또 믿고 갈 수 있는지 참 재밌는 경주예요. 재밌잖아요. 그리고 팔 번 원더풀 바브캣, 그리고 이 번 꼬블린, 꼬블린 이런 애들이 흘려나갑니다. 야, 참 <laughs> 재밌는 경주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좀 모락모락 나는 마필 한두가 보이는데 이런 생각을 왜 못할까? 이런 그 어떤 도전을 왜 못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한 배를 한번 타고 싶은 분들은 함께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뭐 팬 여러분들 소신 있으시다면 소신껏 하셔도 되시고요. 저의 또 촉을 한번 믿어주신다면 뭐 무조건 된다, 그거는 경마에 무조건이 어디 있습니까? 경마에 무조건 없고요. 여긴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그런 경주인데, 어, 다만 이제 저는 추적을 하고 있었고 되겠다는 그런 판단이 섰어요. 근데 이제 에, 이런 판단이 뭐 무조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저는 뭐 배팅을 한번 해보고 싶었고 승부를 한번 걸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뭐 한 배를 한번 타실 분들은 함께 해주셔도 좋지 않을까. 그래서 현장 속보는 영 번을 누르시고 본예상은 일 번에 세 번째 삼 번을 누르시면은 청취가 가능하시고, 문자는 이제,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만 문자는 이제 좀 더 넓게 팬 여러분들 선택을 더 많이 드리고 있고, 그리고 음성은 그 문자는 제 나름의 그런 표현 방식이고, 음성은 이제 좀 뭐라고 할까요? 좀 압축해서 이렇게 실전 마번 금액까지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아, 이것도 참 재밌는 경주 중에 하나인데 부경 구경주입니다. 오늘의 이제 마지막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레이스예요. 벌교의 꿈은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좀 위험한 마필이에요. 왜냐하면 최근에 세 번 연속을 이제 이 착만 하고 있는 말이거든요. 이거는 최근 세 번 연속이 이 착이기 때문에 조금만 삐끗했으면 어, 못 들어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너무 쉽게 이 말한테 눈이 돌아갈 필요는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경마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착이 많은 말들은 별로 그렇게 센 말이 아니다. 사실은 이 착이 많은 말들은 그렇게 센 말이 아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승의 가치가 이 착의 가치보다 훨씬 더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그렇다고 해서 이 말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레이스가 어, 뭐 어느 하나의 눈 돌아갈 만큼의 그 대가리가 이 정도라면은 이게 다른 말들도 별것이 없다. 어떤 레이스를 볼 때 우리는 항상 대가리가 뭐가 갈까? 어떤 사람들이 지금 다수가 세다고 말하느냐를 우리가 한번, 왜냐하면 우리는 소수파잖아요. 다수파가 아닙니다. 그러면 다수파가 말하는 것이 그것이 진리와 진실에 가깝느냐를 우리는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면 대가리 팔리는 게 뭐야? 그럼 그 대가리가 어느 정도야? 이거를 미리 생각을 하고 판단을 잡고 그 중심을 잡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는 우리 배당 승부를 보-, 그 장태풍 예상을 구매하신 분들은 아마 배당 승부에 특화되신 분들일 거예요. 장태풍 예상의 매력을 느껴서 구입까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아마 배당에 대한 욕심이 있는 분들일 겁니다. 그럼 그렇다면은 배당이라는 건 뭐냐? 소수파예요. 소수파. 그죠? 소수파예요. 계파로 따지면 소수 계파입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소수파의 손을 우리가 들어주기 위해서는 다수파가 생각하는 것이 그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벌교의 꿈을 대가리로 다 보고 있지만, 그죠? 과연 그러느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혼합 삼 등급에서. 그래서 벌교의 꿈 애매하다. 그 정도. 그 다음에 팔 번 매니피송 애매하다. <laughs> 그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 번 Amazing Food 애매하다. 오 번 몽땅 공백이 지금 엄청나게 길어진 말이에요. 공백이 엄청나게 길어진 말을 갖다가 인기마로 볼 때는 우리가 막 그러잖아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건데 인기마가 공백이 되면 빠지는 이유가 되고 복병마가 공백이 되면 터지는 이유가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배당 승부사인데 배당 중심적인 사고를 해야 되고 결국은 그런 상대적인 생각들을 잘 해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런 인기마가 만약에 대가리로 간다. 이게 만약 몽땅 같은 말이 대가리로 가잖아요. 그럼 그런 건 이제 승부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왜냐? 많은 사람들, 다수파가 보는 말이 어? 이거 분명히 위험성이 있는데도 그냥 그 전에 공백 전에 잘 뛰었어. 그러니까 대가리야. 왜냐하면 경마라는 거는 최근 삼 전, 최근 오 전 이 내용을 가지고 인기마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잖아요? 근데 경마 한번 터지는 거 잘 보십시오. 최근 삼 전, 오 전을 가지고 터지는 게 아니에요. 배당 다크호스들이 들어올 때는 최근 삼 전, 오 전 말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이 출마표 안에 없는 내용을 가지고 그 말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배당이라는 거는 최근 걸음으로만 결정되는 인기도의 그런 허상, 모, 그 모순점을 뚫고 이제 반대로 이제 다크호스들이 선전을 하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게 배당의 어떤 그런 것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경마를 인기마, 경마가 계속 왜 배당이 나오느냐? 경마는 아주 역설적인 스포츠예요. 이 출마표는 최근 삼 전 오 전을 가지고 삼 전에서 오 전 안에 가지고 인기도가 정해지지만, 그러면 이거, 이 출마표대로만 계속 결과가 나온다면 무조건 저배당이에요. 근데 경마가 한번 보십시오. 저배당만 나오는지, 평균 배당이 몇 배인지 한번 보십시오. 그죠? 그리고 우리는 배당이 나올 것 같은 배당 가치가 있는 경주에서 배당에다가 배팅을 해서 이겨내겠다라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라면은 어, 우리는 최근 삼 전, 사 전, 오 전 이걸 가지고만 평가해서는 안 되고 내가 보는 다크호스들의 그 과거들을 더 추적을 해보면서, 그죠? 그래서 이 말의 고유한 어떤 그 어빌리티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죠? 그런 거를 또 그리고 그런 전개적인 허점들, 그런 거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몽땅은 반대로 이런 공백을 가지고 있지만 이게 지금 대가리, 아, 준대끼리 이렇게까지 팔려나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는 오히려 위험성을 안고 있다, 이렇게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어떤 사고의 훈련이 필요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배당을 잡고 배당말을 잡고 배당 경주를 잡기 위해서는 그런 좀 역설적인 생각들을 반복해서 훈련해 가는, 계속해서 체화시키는 그런 훈련들이, 이 사고로, 사고화 되어 있는 훈련들이 필요하지 않느냐. 그죠? 그래서 저, 저, 장태풍은 그런 훈련들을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해왔다. 그래서 내 예상이 어, 팬 여러분들한테 그런 점에서 충분히 나는 어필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월드 클래스 캣 당연히 팔릴 것 같고요. 요 정도가 이제 인기말이 될 겁니다. 배당판을 주름 잡을 텐데, 어, 저는 사실 이 경주는 비콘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누가 들어와도 하나도 이상할 게 없는, 다들 그 기본 걸음들과 능력들을 갖추고 있는, 다 저마다의 그런 그 가능성들을 조금씩 가지고 있는 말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잘 선별을 해서 때려 먹으면 충분히 먹을 게 있는 경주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메인 하이라이트로 도전을 하고 싶었던 경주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승부처 어, 브리핑이고요. 어, 좀 나름 고민하면서 긴 시간 어, 생각하고 하면서 이렇게 나름 승부처를 선택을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또, 음, 예, 그렇게 잘해보겠습니다. 오늘 금요 승부처도 요 제가 언급드린 요 승부 중에서 하나를 잘 선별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경주에서 좀 뭐 하나만 고, 고르고 싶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그 하나를, 하나에 집중을 하셔가지고 나머지 경주는 좀 배팅 자금 관리를 잘 하고 그 경주에서 좀 집중해서 배팅을 해주시고, 또 뭐 한 두 개 정도를 보고 싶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뭐 또 그렇게 좀 선별을 해주시면 되겠고, 예, 뭐 그런 식으로 좀 넓혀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예상은 그렇게 어, 나름의 원칙과 어, 철학을 가지고 예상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뵙도록 하고요. 예, 오늘 기대해 주시고, 뭐 꼭 오늘이 아니더라도 경마라는 거는 뭐 계속 되니까요. 네, 그렇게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항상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